대표적인 두 가지 로테이션 법이 있어요. 왼손 등이 이렇게 말려야 된다. 이런 동작들은 독이 될 수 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 로테이션은 그립마다 달라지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네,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팁인가요? 아, 빨리 알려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레슨하고 있는 스골파 김건우 채널의 김건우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프로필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유튜브로 공부를 좀 했습니다.
네. 어떤 공부를 또 하셨을까요?
당연히 골프에 대한 공부인데 이제 로테이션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네.
뭐냐면, 네, 로테이션을 하라고는 하는데 해야 되는 방법이 너무 많더라고요.
로테이션. 네. 많죠.
그래서 혹시 제대로 된 방법이나 정답 같은 게 있나요?
정답 없습니다.
네?
로테이션은 우리가 만들려고 만들 수 있는 동작이 아닙니다.
아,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그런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한국 유튜브를 보면은 대표적인 두 가지 로테이션 법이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첫 번째, 왼손 등이 이렇게 말려야 된다.
오! 맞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서로 손이 교차돼야 된다.
이야, 프로님도 유튜브 공부하셨네.
이제 유튜브 보니까 있더라고요.
<laughs>
대표적인 이 두 가지 예를 들었는데, 두 가지 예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로테이션이 만들어져야 되는 분들이 꼭 있어요.
네.
그치만 모든 걸 이렇게 두 가지로 통일해 버리면 안 돼요.
맞죠.
로테이션은 그립마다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가요?
네, 내가 그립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만약에 하나의 예시를 들어서 이런 로테이션이 필요한 분들은 다운스윙 때 헤드가 많이 열려서 이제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골프를 친 지 얼마 안 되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 헤드가 많이, 여성분들이 남성들보다 하체가 좀 발달되면서 회전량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서 우리 몸은 회전을 많이 할수록 채가 뒤로 눕습니다.
네.
그러면 헤드 페이스는 열리게 돼요. 그럼 처지게 되고, 이 열린 페이스를 우리가 돌리기 위해서 이런 동작을 릴리스가 이제 탄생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이게 그럼 남성분들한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방법인가요?
남성분들도 이렇게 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본 남성분들 10명 중 8명이 상체 힘이 좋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만큼 처질 일보다는 이렇게 가져오는 일이 많아요.
네, 맞아요.
가져오면서 이제 이미 헤드 페이스가 이만큼 열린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한번 예시를 들어 드릴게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 헤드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릴리스까지 이렇게 말아버리면은 공은 왼쪽으로 갑니다.
아, 닫힌 상태로 닫아놓고 치니까 당연히 왼쪽으로 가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나 이 릴리스를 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 남성분들이 이렇게 왼쪽 간다고 가만히 있지 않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하겠죠?
뒤집죠?
맞죠. 뒤집어서 탄도를 띄우면서 공이 좀 우측으로 가고 싶으니까 이런 동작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럼 계속 이제 골프는 산으로 갈 겁니다.
와, 오늘 할 얘기 정말 많겠는데요, 프로님?
네, 오늘 진짜 할 말 많아요. 이 그립에 따라서 본인한테 맞는 릴리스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확실하게.
네, 오늘 유익할 겁니다.
지요.
바로 넘어가 보시죠. 우선 이 릴리스를 알려드리기 전에 세 가지 대표적인 그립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왼손이 내 장갑 로고가 타겟 방향을 이렇게 보고 손바닥을 위주로 그립을 잡으면은 위크 그립이라고 합니다.
네.
위크 그립의 특징은 이 샤프트를 중간으로 잡았을 때 엄지손가락이 중앙 이상으로 넘어오지 않아요.
네.
오히려 왼쪽에 치우쳐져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추럴 그립입니다. 이 엄지손가락이 거의 중앙에 중심이 돼 있고 손가락과 손바닥이 적절하게 잡힌 그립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트롱 그립입니다. 거의 손가락의 위주로 그립이 잡혀서 왼손 엄지손가락이 이 중심보다 살짝 오른쪽으로 넘어가 있는 그립을 스트롱 그립이라고 합니다.
네.
일명 훅 그립이라고 하기도 하죠.
네.
저는 스트롱 그립을 추구합니다.
아, 훅 그립을 좀 선호하시는 편인가요?
그렇죠. 이 스트롱 그립이 가장 악력치가 높은 그립이에요. 네, 비교를 했을 때 위크 그립, 내추럴 그립보다 악력이 제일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립이에요.
아,
헬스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바를 손바닥으로 잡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손가락에 걸어 놓죠.
그래 손가락을 걸잖아요. 그거랑 같은 원리예요.
맞습니다.
이 스트롱 그립이 아무래도 힘을 쓰기에는 가장 용이한 그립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장타 치는 프로님들이 훅 그립을 많이 쓰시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죠. 이 훅 그립을 잡으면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채가 제일 빠른 스피드로 넘어갈 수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 위크 그립을 잡았을 때는 우리가 몸통 스윙에 유리합니다.
몸통 스윙에.
네, 아마추어 분들이 몸통 회전하는 스윙을 이제 몸통 스윙이라고 하잖아요.
네.
위크 그립을 잡아 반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히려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고 우리가 핸드 포워드를 하면은 헤드는 닫힙니다.
네.
핸드 포워드 원리를 잠깐 짧게 얘기 드리면은 핸드 포워드는 우리 왼쪽 어깨와 그리고 골반이 45도 뒤로 빠지면서 뒤로 가면서 만들어지는 동작입니다. 절대 이 동작이 아닙니다.
네, 맞아요.
그냥 내가 어떻게 보면은 회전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회전이 일어나면서 핸드 포워드가 만들어지고 앞땅이 쳐지는 겁니다. 그 핸드 포워드가 됐을 때 우리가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고 핸드 포워드를 해버리면 헤드는 닫힙니다.
맞아요.
그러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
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야, 이거였네 하시는 분들 있겠네요.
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스트롱 그립을 잡으신 분들은 오히려 몸의 회전을 조금 제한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가요?
네, 무조건 다 회전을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스윙은.
회전을 다 하게 되면 확실히 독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내가 그립을 회전을 정말 하고 싶으면 위크 그립을 잡고 회전을 해야 페이스에 변화가 없습니다.
오, 네.
맞죠? 근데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 아까 얘기했듯이 닫히게 돼요.
<gasps>
핸드 포워드가 되면서 이렇게 열려있던 헤드가 이렇게 닫히게 돼요.
오,
요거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스윙 패턴 자체가 몸으로, 죽어도 몸으로 치고 싶다. 몸의 회전을 인해서 타미 플리트우드 같이 이제 몸으로 빵 갖다 때리고 싶다. 그런 분들은 위크 그립을 추천드려요.
그런가요?
아니면 왼쪽으로 공이 많이 갈 수 있어요. 위크 그립을 조금 잡고 한번 쳐볼게요.
네.
왼손 로고가 타겟을 보게 잡고 몸의 회전을 이렇게 많이 주면서 치는 거죠.
요.
그러면은 몸의 회전이 안 됐을 경우에는 위크 그립이 우측으로 터질 확률이 큽니다.
아, 근데 프로님은 잘 되시네요.
저도 원래는 아까 얘기했듯이 스트롱 그립을 추구하잖아요.
네.
회전을 이만큼 하지 않아요.
아, 그런가요?
네, 원래는 회전을 이만큼 하는 걸 추구하지 않아요, 저는. 근데 이제 보여주려고 위크 그립을 잡고 과감하게 돌아준 거죠. 스트롱 그립을 잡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반대로 몸의 회전보다는 채가 빨리 지나가는 거에 집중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오.
아마추어 분들이 생각하는 건 다 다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일명 암스윙이라고 하나요?
팔로 치는 스윙인가요?
네, 조금 팔로 치는 스윙 패턴은 요 스트롱 그립에 더 맞는 패턴인 것 같아요.
맞죠. 근데 물론 팔로만 치면 안 되죠. 당연히.
물론 맞죠. 팔로만 치면은 불상사가 일어날 위험이 크죠.
맞죠. 몸을 쓰되, 네.
그렇지. 비율이 이제 팔이 좀 높으신 분들은 이제 스트롱 그립을 조금 잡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내가 몸을 죽어도 많이 열어야겠다, 써야겠다 그런 분들은 열어도 페이스에 지장이 없는 위크 그립을 꼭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 우리가 많이 서 있죠.
맞아요.
아이언에 비해 서 있죠. 그러면 회전에 용이한 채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몸의 회전이 많으려면 무슨 그립을 잡아야 된다고요? 위크 그립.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웨지 같은 경우 우리가 많이 숙여져 있죠.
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어떤 그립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설마 이거 훅 그립 잡고 쳐야 되나요?
맞아요. 웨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스트롱한 그립을 잡아야지 우리가 공을 띄우고 편하게 세우기 좋다.
와, 프로님 덕분에 이거 지식만 쌓여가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그립에서부터 로테이션의 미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로테이션을 어떤 모양으로 만들라고 얘기하기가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위크 그립을 잡아서 회전을 잘했을 경우에는 조금 이상적인 이런 릴리스가 나오는 반면, 내가 이렇게 스트롱하게 훅 그립을 잡았다 그러면은 릴리스는 이렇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순간 공은 왼쪽으로 가요. <laughs> 왼쪽으로 미스가 심해질 수 있어요.
네. 아, 그럼 확실히 프로님 말씀대로 릴리스랑 로테이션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었네요.
그렇죠. 릴리스와 뭐 핸드 포워드 이런 것들은 몸의 회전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그 모양은 우리가 스타트할 때 그립이 정해주는 거예요. 네.
아, 맞죠. 자기한테 맞는 옷을 입는 게 제일 중요한데.
맞아요. 이게 아무리 명품이어도 맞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제 아무리 좋은 레슨이어도 나의 패턴을 인지하고 있지 않으면은 그 스킬은 스킬이 아니라 독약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네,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팁인가요? 아, 빨리 알려주시죠.
그립에 따라 릴리즈 포인트가 달라진다 했잖아요.
네.
근데 백스윙 top도 달라집니다.
헉! 오! 맞네요.
맞아요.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위크 그립을 잡았을 경우 대표적인 선수가 더스틴 존슨과 모리카와, 말도 안 되는 위크를 잡고 있죠.
네. 맞죠?
그 두 선수의 특징이 뭘까요? 백스윙 top이 높으면서 보잉이라는 동작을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보잉을 하고 그대로 몸으로 갖다 때립니다.
맞아요.
헤드가 열리는 걸 방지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위크 그립을 잡은 분들은 백스윙이 높으면서 보잉이 조금 돼야지 공이 똑바로 가기 편할 거고, 이제 스트롱 그립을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돼야겠어요?
올라가서 꺾이면 안 되겠는데요?
오히려 꺾여야죠.
말리면 안 되겠는데요?
그렇죠. 이 스트롱 그립을 잡으신 분들은 오히려 백스윙 top이 뒤로 많이 가면서 조금의 cupping이 생겨도 괜찮습니다.
맞아요. Cupping.
무조건 cupping은 안 된다, 뭐 무조건 보잉 해야 된다, 이런 동작들은 무조건은 없습니다. 골프에.
무조건 없습니다.
네, 무조건은 없습니다. 로리 맥길로이 보세요. 백스윙 top이 다른 선수들보다 비교적 뒤쪽에 있죠.
네.
근데 로리 맥길로이 그립이 다른 선수들보다 확실하게 스트롱하게 잡습니다.
맞죠?
그거를 잘 봐야 돼요. 스트롱하게 잡았으니까 안쪽으로 빠지면서 좀 cupping이 일어나야 좋은 패턴의 스윙이 나오는 거고, 이제 DJ처럼 엄청난 위크를 잡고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을 경우에는 우리가 회전을 정말 많이 해야지 공이 똑바로 간다.
네.
그래서 바디 스윙은 위크, 그리고 조금 arm 스윙은 스트롱하게 잡는 걸 추천드려요.
와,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프로님.
아유, 별 말씀을요.
오늘도 좋은 정보 많이 알려주셨는데 예쁜 스윙 보여주셔야죠.
알겠습니다. 오늘의 킥은 우리가 어떤 패턴, 어떤 공을 칠지 잘 생각하시고 내가 그 스윙에 맞는 릴리스를 인정해야 됩니다. 네. 그 스윙 하고 이런 릴리스를 하고 싶다면 그를 위한 백스윙을 만들어야 되고, 이런 릴리스를 하고 싶다면 그를 위한 또 백스윙을 준비를 해야겠죠.
골프 역시 어렵네요.
어렵죠. 저는 스트롱하게 잡는 편입니다. 스트롱하게 잡고 백스윙을 했을 때 약간의 cupping이 생기죠. 릴리스 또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회전 또한 조금 제한이 되겠죠.
야, 아니 몇 번인데 220이 나가나요?
저는 5번 아이언 쳤습니다.
진짜 잘 치시네요, 프로님.
감사합니다.
골프는 뭐라고요?
자신감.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신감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